체리나무가 지금 열리고 있어요. 보이실까요? 체리가 지금 열리고 있는 거예요. 여기도 열리고 있고요. 어, 꽤 많이들 열리고 있네요. 여기도 열리고 있고요. 체리나무예요. 여기저기 지금 열린 모습이 보이네요. 근데 이 열매가 크게까지는 좀 시간이 걸릴 거예요. 그때 이제 벌레가 안 먹고, 안 먹고 잘 커야 될 텐데, 어, 열리긴 열렸는데 그 잘 클지는 좀 더 사진을 찍어봐야지 알 것 같습니다. 화분 체리나무죠. 이건 이제 주목이 겨울에는 이제 약간 누렇게 떴다가 지금 새순이 또 이제 나오고 있네요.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그 민두릅, 민두릅이 지금 뿌리 번식을 열심히들 하고 있어요. 지금 보시면 여기저기, 여기저기, 어, 또 한 그루가 나오고, 여기도 이제 밑, 어, 큰 나무 밑에서 또 한, 또 옆에서 이제 뿌리 번식을 또 하고 있는 거예요. 한 그루씩 한 그루씩 또 이제 나오고 있는 겁니다. 이게 지금 한 그루예요. 다시 나오고 있죠.